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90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90편의 말씀, 시편 90편 1절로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께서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그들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이까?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니이까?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를 괴롭게 하신 날수대로와 우리가 화를 당한 연수대로 우리를 기쁘게 하소서. 함께요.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내리게 하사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우리에게 견고하게 하소서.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견고하게 하소서. 아멘. 예, 말씀을 나누기 전에 함께 찬양 한 곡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또 우리의 고백으로 기도하듯 함께 고백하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말씀 앞에서 우리의 마음이 또 우리의 존재 자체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또 아름답게 드려지기를 소망하면서 우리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는 나의 주, 내가 드릴 건 오직 기도와 감사, 보잘것없는 나를 주목하신 주님, 내 안에 모든 것을 불쌍히 여기소서. 나를 보내주소서. 주의 손이 닿는 곳, 주의 마음이 머문 그곳에 내가 있게 하소서. 우릴 보내주소서. 서게 하소서. 주의 마음이 머문 그곳, 그곳으로. 나의 욕심, 나의 욕심 소멸케 하시고 세상 가치에 물들지 않게 하소서. 주님만 경배하리. 영광 받으소서. 주님만 바라보는 예배되게 하소서. 나를 보내주소서. 주의 손이 닿는 곳, 주의 마음이 머문 그곳에 내가 있게 하소서.
우릴 보내주소서. 서게 하소서. 주의 마음이 머문 그곳 그곳으로 나를 보내주소서. 나를 보내주소서. 주의 손이 닿는 곳, 주의 마음이 머문 그곳에 내가 있게 하소서. 우릴 보내주소서. 서게 하소서. 주의 마음이 머문 그곳 그곳으로. 아멘. 잠깐 기도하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 앞에 나아갑니다. 말씀 안에서 우리를 새롭게 하사 주의 손길이 있는 그곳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주의 마음 머문 그곳에 우리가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 때문에 우리의 삶이 또 우리의 마음이 더욱 주님을 알고 주님을 가까이 하며 주의 뜻을 사모하는, 그래서 더욱 주님 앞에 기쁨 되어지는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시편 90편의 말씀은 모세의 기도입니다. 이 모세의 기도를 묵상하면 모세가 하나님 앞에 자신을 얼만큼 낮추는지, 모세의 온유함이 이런 모습일까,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모세는 하나님 앞에 많은 사명을 감당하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 누가 뭐래도 모세를 가장 큰 지도자로 선지자로 기억할 만큼 정말 하나님의 능력과 또 하나님의 권능을 크게 나타냈던 그런 지도자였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노년에 그의 삶을 돌아보고 또 인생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너무 겸손한 마음을 나타냅니다. 기도자의 마음을 이 모세의 시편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전혀 하나님 다른 존재다라는 것들을 고백하죠. 가만히 생각해 보면 존재가 다르다는 것을 인식하고 인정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존재 자체가 다른 것을 인정해야 모든 것들을 꺼내놓고 모든 것들을 고백하고 모든 것들을 맡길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몸이 아프면 명의를 찾아가죠.
의사 선생님 앞에서 다 꺼내놓습니다. 나는 할 수 없는 그것을 선생님은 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서 모든 것을 맡겨야 하기 때문에 의사 선생님의 질문에 어떤 것 하나도 숨기지 않고 다 이야기합니다. 요리를 제법 잘하는 주부도요, 정말 칼질을 잘하는, 그리고 엄청난 음식을 만들어내는 셰프 앞에서는 음식을 만드는 것을 배우고자 합니다. 존재감 자체가 다르다고 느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존재가 다르다는 것을 인정하는 순간 우리는 우리의 삶을 내어 맡길 수도 있게 되고 무언가를 구하게 되기도 하고, 그 앞에서 내 존재 자체가 작은 것을 인정하면서 더욱 큰 것들을 그려나갈 수 있고 더욱 성장할 수 있고 더욱 완성 있는 삶을 꿈꿀 수 있게 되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도 그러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전혀 다른 존재라는 것을 늘 인정하고 기억해야 합니다. 늘 인정하고 기억합니다. 그렇게 살아갑니다, 목사님. 이렇게 대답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삶의 주인처럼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요즘 유튜브라는 어떤 플랫폼이 모든 사람들의 핸드폰 속에 탑재되면서 굉장히 많은 컨텐츠들이 이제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유튜브 안에서 컨텐츠를 만들어내는 것을 직업으로 삼습니다. 유튜브에서 컨텐츠를 만들어내는 직업, 이런 사람들을 뭐라고 부르는지 아십니까? 크리에이터라고 부릅니다. 크리에이터. 번역하면 창작자라는 뜻이죠. 그런데 크리에이터라는 것은 창작자라는 뜻도 있지만 그 뜻 안은 create, 창조하다에다가 or 붙여서 창조자라는 뜻도 있습니다. 창조주라는 뜻도 있어요. 저는 이 크리에이터라는 이 단어가 우리에게 던지는 의미가 크다라고 느껴집니다. 유튜브라는 플랫폼에서 어떤 컨텐츠를 만드는 것, 이런 사람들 크리에이터라고 일컬을 때 이때의 크리에이터의 첫 알파벳 C는 철저하게 소문자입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나타낼 때는 이 C를 절대 소문자로 쓰지 않습니다. 대문자로 씁니다. 소문자와 대문자의 차이가 엄청난 의미의 결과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우리 삶에서도 그렇습니다. 작은 것 하나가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는 것과 기도하지 않고 하는 것의 그 차이가 하나님이 주인인가 내가 주인인가 그 차이를 만들어내는 것이죠.
크리에이터, 발음은 같지만 절대 의미는 같지 않습니다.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내죠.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늘 이 엄청난 차이를 인정하고 경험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아니, 이 엄청난 차이를 늘 하나님 앞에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이 어쩌면 우리에게는 큰 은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모세는 인생을 가리켜서 하나님 앞에서 티끌이라고 고백합니다. 1, 2절에서 시간을 초월하시고 공간을 초월하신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하나님을 정말 큰 목소리로 고백하듯 고백한 이후에 모세는 자기 자신을 가리켜서는 티끌이라고 고백합니다. 3절부터는 너무나 작은 인생의 모습들을 하나님 앞에 고백해요. 3절 4절에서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에 한순간 같을 뿐임이니이다. 사람이 이 땅에서 살아가는 모든 시간, 긴 세월을 사는 것 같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한순간을 사는 것 같은 것이고, 결국 우리가 이 땅 가운데에 삶의 큰 족적을 남기고 살아가는 것 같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티끌이 되는 것, 티끌이 어떤 삶을 살아가다가 한순간을 보내고 다시 티끌이 되는 것, 그것이 인생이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모세가 비관론자여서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선 자신의 모습을 가장 작게 표현하고 싶은 겁니다. 큰 일을 감당하고 큰 권능을 경험했지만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기 때문에 모세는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너무나 작게 표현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실수할 때도 많았습니다. 불평할 때도 많았고요. 모세가 하나님 앞에 불평했던, 때로는 지팡이를 가지고 바위를 쳤던 성경에 기록된 이야기가 아닐지라도 모세는 순간순간 이 백성을 이끄는 것이 어렵다, 힘들다 여겼을 겁니다. 아니, 이미 시내산에 도착했을 때 이제 갓 석 달째인데 1년도 지나지 않았는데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시내산에 와보니까요. 그 르비딤에 와보니까 시내산 직전에 모세가 하루 종일 하고 있는 것이 백성의 불평 듣고 서로 싸우는 것 중재하고 네가 잘했다, 네가 잘했다, 네가 양보해라, 네가 양보해라, 이거 하느라고 하루 종일을 보내는 거예요. 쉽겠습니까? 어렵겠죠.
그런 수많은 불평들로 살아갔던 모세는 그래서 하나님의 권능을 크게 경험했지만 그것은 나의 것이 아니고 나의 존재는 사실은 하나님께 불평하고 힘들어했던 연약한 존재로 자신을 인정하고 고백합니다. 5절 6절에서는 이렇게 고백해요. 주께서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그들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나이다. 하나님이 은혜 베푸시고 큰 권능으로 함께 하시지만 그때의 감격을 삶 속에서 끝까지 지켜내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그렇지 않습니까? 예배의 자리에서 경험한 감격들, 은혜들, 결단들, 기도의 자리에서 품었던 생각들을 삶 속에서도 꾸준히 지켜내지 못합니다. 활짝 폈다가 저녁이 되면 하루 만에 시드는 꽃 같은 것이 우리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7절에서 보면 우리의 모든 어떤 은밀한 죄도 주의 얼굴 빛 가운데 두셨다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것 하나도 하나님 앞에 숨겨질 수 없다는 것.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 스스로를 낮출 수밖에 없다는 것. 그것이 바로 모세의 오늘의 고백이고 마음입니다. 그러나 이 고백이 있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앞에 설 수 있고요. 이 고백이 있을 때에 진정한 기도자가 될 수 있는 겁니다. 모세가 10절에서 어떻게 고백합니까? 우리 10절 말씀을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리이다. 시는요, 함축입니다. 모세의 마음을, 모세의 겸손을 이 10절이 함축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의 어떠한 삶을 살아가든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든 그러나 우리가 그 연수에서 자랑할 수 있는 것은 수고하고 슬픔뿐이요, 우리가 신속히 날아가는 것 같다. 하나님 앞에 지나온 날들이 내가 잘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였고요. 늘 그 가운데 부족한 것들을 생각하다 보니까 자랑할 게 없는 거예요. 참 연약한 모습대로 여기까지 신속히 살아온 것 같은 겁니다. 그런데 이런 모세가 하나님 앞에 뭐라고 기도합니까? 이 겸손 가운데서 놀라운 기도를 합니다. 13절에 보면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그리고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우리 스스로는 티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셔야 하는 거고요. 대대에도 하나님이 갚아주셔서 우리의 손으로 행하는 일들은 너무 작지만 그러나 우리의 손으로 행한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서 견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겸손의 마음이요, 기도자의 고백으로 바뀌게 됩니다. 주님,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를 찾아오셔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내려주셔서 우리의 손이 행한 일 우리에게 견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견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티끌과 같은 손으로 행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견고하게 해주셔야 합니다라고 하는 것이 기도자 모세의 고백인 겁니다. 내가 무언가를 열심히 하면 큰 일을 한 것처럼 착각합니다. 내가 무언가를 열심히 하다 보면 대단한 것을 한 것처럼 착각합니다. 지나온 날들을 한 해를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계속 주시는 마음이 그거예요. 티끌 같은 것이다. 인생은 그런 것이다. 많은 것 했다고 열심히 했다고 자랑하지 마라. 그러나 티끌 같은 것이지만 나에게 맡긴 것들은 내가 그것을 견고하게 세워가겠다. 지난 날들을 돌아볼 때마다 또 교회, 가정, 저 개인의 삶 돌아볼 때마다 하나님 주시는 마음이 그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할 때요, 하나님 앞에 이 모세의 마음 가지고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지나온 날들 하나님 앞에 슬픔과 수고뿐입니다. 고생만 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 연약합니다. 티끌 같고요. 아침에 피었다가 저녁에 하루 만에 지는 꽃처럼 하나님 앞에 마음을 지켜내지 못했던 것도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의 손으로 행한 일들을 하나님께서 견고하게 해주십시오. 작은 것 드리지만 정성껏 드릴 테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가정도, 우리 교회도, 우리 일터도 하나님이 만져주셔서 하나님이 견고하게 해주십시오. 이것이 바로 기도자 모세의 고백이고 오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서 오늘 우리의 마음을 겸손히 낮추고 하나님을 구하는 기도로 이 밤을 채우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티끌과 같은 인생이고 아침에 피었다 저녁에 지는 하루의 꽃과 같은 인생이지만, 그러나 우리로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 들으시고 응답하신다 말씀하시며 다시 한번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하나님께서 견고하게 하소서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견고하게 하심이 우리의 존재 가운데에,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에, 가정 위에, 우리 성암교회 위에, 이 나라 이민족 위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작은 기도가 하나님의 크게 일하심에 이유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들로 인하여서 다시 한번 소망을 품고 나아가오니 하나님 아버지, 속히 일어나소서. 우리에게 임하시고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손길로 나타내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 밤에 간구한 것 하나님 들으시고 우리의 모든 삶을 귀히 여기시며 또한 불쌍히 여기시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